안녕하세요. 서울점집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제 병오년 양력 유월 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토끼띠 말씀드릴게요. 토끼띠 분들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이고 꽉 막혔던 것들이 좀 이렇게 순환이 돼서 흘러져 갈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계획을 세워서 일을 실행에 옮긴다 그러면은 좋은 성과가 따라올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다만 병오년이 토끼띠가 누울삼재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떤 것도 차근차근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시작을 하시는 게 본인한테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어, 내가 어떤 계획을 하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조언을 받고 움직인다 그러면은 좋은 이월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이별로 보면은 스물여덟 기묘생, 스물여덟 기묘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회적으로 활동이 많아지고 또 계획한 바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연이라던가 뭐 친구들로 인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갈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인관계에 있어서 귀인의 운이 따라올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직업이라던가 또 학업 이런 쪽에서는 좋게 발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직장 운에서도 상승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 학업을 하시는 분들도 열심히 노력하신다 그러면은 좋은 소식이 올 수가 있으니까 평소에 하는 것보다 좀 두 배로 노력을 하신다 그러면은 성과가 따라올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싱글이신 분들은 연애운에서 생각지도 않은 데서 인연이 닿을 수가 있고요. 또 지인이라던가 어떤 모임이라던가 이런 데서 인연이 닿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성운에서는 좀 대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창업을 준비를 한다던가 문서를 잡을 때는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또 주위에 도움을 받고 진행을 하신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시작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흔 살 정묘생, 마흔 살 정묘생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성급한 결정보다는 내실을 좀 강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가시는 게 좋은 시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세 정묘생 분들이 금전의 흐름은 좀 원활하게 돌아갈 수가 있고요. 순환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노력하면 노력한 거에 성과가 따라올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투자했을 때 득이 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다만 투자와 투기는 다릅니다. 투자는 내가 어떤 거를 계획을 해서 진행을 했을 때 사업이라던가 또 영업, 뭐 새로운 일을 추구하는 또 문서를 잡는다던가 또 사업장을 잡는다던가 뭐 영업을 시작을 한다던가 이런 건 우리가 투자를 볼 수가 있는데 투기는 좀 틀립니다. 투기는 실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횡재 이런 거를 바라고 움직이신다 그러면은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신중하게 또 정확히 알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십 세 정묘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잘 나가면은 주위에 이렇게 시샘이 따라올 수가 있고 또 구설에 휘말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말과 행동을 좀 신중하게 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구설에 휘말릴 수가 있고 사건 사고에 휘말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칠월생, 팔월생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배신수에다가 금전의 풍파, 손재수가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칠월생이나 팔월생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사십 세 정묘생 분들도 양력 이월달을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이 세 을묘생, 오십이 세 을묘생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성과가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에는 내가 결실을 맺지를 못했다 그러면은 결실이 맺어지는 시기고, 또 내가 득이 없었다 그러면은 득이 생길 수 있는 상황, 또 금전이 움직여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빛을 발할 수가 있고 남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신다 그러면 좋은 성과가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안을 둘러보면은 가족 간에 이게 고민거리가 있다던가 또 부모 자식 간에 이게 문제가 있으면 그런 것들이 조금씩 완화되고, 또 이렇게 오해가 있었다 그러면은 이게 오해가 풀어져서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가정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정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화목하게 갈 수 있는 운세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간에 이렇게 막 부딪히고 그랬다 그러면은 서로 어 좀 좋게 타협을 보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서 가신다 그러면은 가정적으로는 크게 내가 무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건강운에서 보면은 지금 활동량이 많아져요. 내가 뭐 사업도 해야 되고 사업 영업도 해야 되고 어, 새로운 일을 또 추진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과정에 있어서 활동량이 많아지다 보면은 몸에 이렇게 피로가 쌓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일은 열심히 하시되 몸은 챙겨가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직장 운이나 문서운, 창업운 이런 것들이 다 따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본인이 노력하신다 그러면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달이고 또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육합에 해당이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삼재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건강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사고수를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집안에 이게 상문이 있다 그러면은 상문을 걷어 놓으셔야 집안이 편안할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게 집안의 우환이 반복해서 일어날 수가 있고, 또 삼재에 삼재 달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다른 생활달보다 더 많이 삼재를 탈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흥하고 또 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거를 시작할 때는 좋고 안 좋은 거 또 언제 해야 되는 시기를 결정하셔서 가신다 그러면은 양력 이월달 또 시작을 잘 하실 수가 있고, 또 삼재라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 내가 삼재에 어, 시기를 잘 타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돈을 벌 수가 있고 또 복삼재로 갈 수가 있으니까 내가 삼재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노력하신다 그러면 오십이 세 을묘생 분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양력 이월달 시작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사 세 계묘생, 육십사 세 계묘생 같은 경우에는요, 좀 이렇게 평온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그러니까는 뭐 크고 나쁘고 뭐 안 좋고 좋고 이거보다는 좀 안정세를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에는 크게 모험을 하거나 크게 투자를 하거나 어, 하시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내가 기존에 하시는 거를 끌고 가시는 게 좋고, 직장의 변동이라던가 또 업장 변동, 뭐 안 되는 업장은 비방을 해서라도 변동을 주셔야 되겠지만 내가 잘 되고 있는 사업장이나 영업장, 사업분 기존에 하시는 거를 진행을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재물운에서는 예상치 못한 데에서 금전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못 받은 돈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가 있고요. 뭐 직장인들은 우리가 이제 퇴직을 하면서 퇴직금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가 있고, 또 부모님한테 이렇게 상속을 받는다던가 이런 금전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금전운에서는 좀 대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육십사 세 계묘생분들은 어, 절대 보증을 쓰면 안 됩니다. 괜히 보증 잘못 썼다가 내가 내 운도 갉아먹을 뿐더러 금전도 손해를 볼 수가 있고 또 인간의 배신에 뒤통수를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좀 안 좋은 달을 보면은 칠월, 팔월, 십일월 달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특히 보증 썼다가 금전 날리고 인간의 배신 또 상처를 받을 수가 있고 또 내가 상처를 받다 보면은 몸으로 내가 이렇게 치고 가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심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양력 이월 달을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사 세 계묘생 분들이 어 아무리 좋은 운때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삼재는 삼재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추진하고 또 새로운 문서를 잡고 직장의 변화 변동을 줄 적에는 본인한테 맞는지는 보고 움직이시는 게 좋고 또 삼재에 있기 때문에 삼재를 못 푸신 분들은 삼재를 풀고 가셔야 운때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나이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고 내가 타고난 사주팔자에 따라서 사주는 다 틀립니다. 저는 이제 평균적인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또 이제 좋은 거보다는 안 좋은 게 더 잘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안 좋은 부분에 해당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미리 맞고 이천이십육 년 양력 유월이면은 음력 일월 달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을 잘 하셔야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고 또 뜻하는 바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을 하시고 계획을 잘 세워서 가신다 그러면은 토끼띠 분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대박 날 수가 있습니다.